김건희의 또 남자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건진법사 건진한테서 발견된 그 핸드폰에서 또 김건희가 또 다른 남자가 또 있었더라고요. 아, 진짜. 음악 하나 듣고 갈게요. 그래서 이 노래는 김건희한테 띄웁니다. 오랜만에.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언제까지 언제까지 행복할 거야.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언제까지 언제까지 즐거울 거야.
주식도 함께하고 깜빡에 가도 내 사랑은
나에게 애인이 있다면.
아, 요즘에 이런 트로트 이런 것들도 신나더라고요.
언제까지 행복할 거야.
아, 줄리의 사랑 응원합니다. 예, 쉐쇼.